유부남의 정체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이 현재 트로트계를 넘어 연예계 전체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단순한 열애설로 치부하기에는 그 규모와 파장이 너무나도 거대합니다. 이번 사건이 유독 대중의 시선을 끄는 이유는 소문이 크기만큼이나 방송 제작진의 어색한 대응 그리고 무대 위에서 노래하던 가수의 이름이 법적 분쟁의 중심에 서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수백억 대의 재력가라는 배경과 자녀가 둘이라는 구체적인 설정 그리고 골프와 여행으로 대변되는 화려한 사치와 동거 의혹까지 더해지며 사건은 걷잡을 수 없이 번져나갔습니다. 이는 단순한 가십을 넘어 프로그램의 신뢰도와 제작진의 자질 그리고 시청자들의 배신감으로 연결되는 거대한 균열이 되었습니다. 현역 가왕에서 숙행이 자진 하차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을 때 많은 이들은 사태가 일단락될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하차라는 결단은 곧 문제의 정리를 뜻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작 방송이 시작되자 시청자들의 믿음은 무참히 깨졌습니다. 숙행의 무대는 사라졌을지 몰라도 화면 곳곳에서 그녀의 흔적이 끊임없이 포착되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가수의 노래에 호응하는 모습이나 대기실에서 웃고 떠드는 장면 그리고 팀 미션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노출된 얼굴들은 시청자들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하차했다는 가수가 왜 자꾸 눈에 띄느냐는 의문은 곧바로 제작진의 통편집 선언이 거짓이었느냐는 불신으로 이어졌습니다. 시청자에게 편집은 단순한 기술적 처리가 아니라 제작진이 보내는 신뢰의 신호입니다. 모든 문제가 정리되었으니 안심하고 무대를 즐기라는 약속과도 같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이 화면상에서 어긋나는 순간 시청자들은 프로그램 전체의 진정성을 의심하게 됩니다. 특히 공정성이 생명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특정 참가자의 서사가 부자연스럽게 잘려나가거나 반대로 논란의 인물이 배경처럼 계속 등장하는 것은 남은 참가자들의 노력까지 폄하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팀 미션처럼 여러 명의 동선이 겹치는 무대에서 한 사람을 완벽히 지우는 것이 어렵다는 점을 감안하더라도 리액션 장면까지 남겨둔 것은 제작진의 안일한 절충안이었다는 비판이 지배적입니다. 시청자들은 우리를 바보로 아느냐며 강하게 항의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핵심 의문은 숙행이 정말로 앞으로의 방송분에서 완전히 사라질 수 있느냐는 점입니다. 이미 촬영된 분량이 방대하여 시청자가 눈치채지 못하는 교묘한 방식으로 계속 노출될 수밖에 없는 구조라면 이는 출연자 검증 시스템에 심각한 결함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시청자들은 가수의 노래와 경쟁에 집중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논란이 무대보다 더 크게 부각되는 순간 가수가 흘린 땀방울은 빛을 잃고 맙니다. 노래를 듣기 위해 채널을 고정했지만 편집의 빈틈과 사건의 잔상만 보게 된 관객들은 깊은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의문은 숙행이 주장하는 피해자 서사의 설득력입니다. 숙행 측은 상대 남성이 유부남인 줄 몰랐으며 이미 혼인관계가 파탄난 상태라는 말을 믿었다고 주장합니다. 자신도 속았다는 취지의 입장은 일견 동정을 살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사랑에 눈이 멀어 상대의 거짓말을 전적으로 믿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대중의 판단 기준은 감정이 아닌 논리적인 타임라인입니다. 특히 상대 배우자가 숙행에게 내용 증명을 보낸 시점이 프로그램의 첫 녹화 이전이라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분위기는 냉각되었습니다. 사실 여부는 법정에서 밝혀지겠지만 만약 그 시점에 이미 상대의 신분을 인지했다면 피해자라는 주장은 무너집니다. 몰랐다와 알았다 사이의 이 거대한 간극은 향후 법적 공방은 물론 이미지 회복 여부에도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세 번째 의문은 가장 자극적이면서도 위험한 배후 인물 유부남의 정체입니다. 현재 떠도는 루머들은 마치 한편의 막장 드라마와 같습니다. 수백억 재산가이자 사십 대 초반의 사업가 그리고 자녀 둘을 둔 가장이라는 키워드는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합니다. 얼굴이 공개되지 않은 상태에서 특정 업종이나 주변인을 의심하는 무차별적인 신상 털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매우 경계해야 할 일입니다. 확인되지 않은 사실로 한 가족과 어린아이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히는 행위는 정의가 아닌 폭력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감정적인 신상 노출이 아니라 제작진의 출연자 검증 시스템에 대한 책임을 묻는 일입니다. 대중이 이 남성의 정체에 집착하는 진짜 이유는 이번 사건이 단순한 연애사가 아니라 부적절한 관계 뒤에 숨겨진 불공정의 냄새를 풍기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실력 하나로 어렵게 무대에 오르는 반면 누군가는 막강한 재력을 배경으로 사생활 논란을 일으키며 프로그램의 흐름을 방해한다는 인식이 퍼져 있습니다. 시청자들이 실망한 지점은 바로 여기입니다. 내가 응원한 오디션이 공정하고 투명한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편집의 구멍과 제작진의 눈치 보기로 가득 차 있었다는 사실에 허탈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결국 노래에 울림이 아닌 의혹의 소음만 남긴 채 사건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개인의 사생활 보호와 프로그램의 공적 책임 사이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제작진은 출연자의 사생활을 어디까지 검증해야 하며 논란 발생 시 어떤 원칙으로 대응해야 하는가에 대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시청률을 위해 녹화 분량을 강행하는 것과 신뢰를 위해 과감히 폐기하는 것 중 무엇이 장기적으로 옳은 선택인지는 자명합니다. 신뢰가 무너진 높은 시청률은 사막 위의 성과 같습니다. 시청자는 단순한 시청 지표가 아니라 감정을 가진 주체이기 때문입니다. 한번 실망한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는 제작진의 뼈를 깎는 반성과 투명한 설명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숙행 역시 중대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법적으로 결백을 증명하는 것과 대중의 마음을 다시 얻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전쟁입니다. 설령 법적 처벌을 면하더라도 대중이 타임라인의 모순을 느끼는 순간 회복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반대로 진솔한 사과와 책임 있는 자세를 보인다면 아주 작은 회복의 가능성이라도 열릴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진행된 상황을 보면 이야기의 결말은 여전히 안개 속에 쌓여 있습니다. 법원의 최종 판단과 제작진의 남은 편집 방향 그리고 당사자들의 진실된 입장이 정리되기 전까지는 이 질문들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유부남의 정체와 수백억 재벌설의 진실 그리고 하차 후에도 남은 화면 속 흔적들은 결국 하나의 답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와 트로트 팬들이 원하는 것은 자극적인 마녀사냥이 아닙니다. 납득할 수 있는 과정과 공정에 대한 확신 그리고 무엇보다 가수가 무대 위에서 노래에만 전념할 수 있는 건강한 제작 환경입니다. 그 신뢰가 다시 세워지지 않는 한 이번 사건의 무거운 그림자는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의 명성 위에 오랫동안 드리워질 것입니다. 제작진은 더 늦기 전에 명확한 사실과 책임 있는 행동으로 시청자들의 물음에 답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숙행의 하차와 이를 둘러싼 유부남 스캔들의 진실 그리고 제작진의 대응 방식에 대해 심도 있게 짚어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이번 논란이 프로그램의 신뢰도에 어떤 영향을 미쳤다고 생각하시나요? 또한 출연자 검증의 책임이 제작진에게 어디까지 있다고 보시는지 의견이 궁금합니다. 추가로 궁금하신 현장 상황이나 법적 쟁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에서도 더욱 투명하고 신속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현역가왕 시즌 삼을 뒤흔든 이번 사태는 단순히 한 가수의 개인적 일탈이나 연애사를 넘어 오디션 프로그램이 지향해야 할 본질적인 가치인 공정성과 투명성에 대한 사형 선고와도 같았습니다. 숙행의 자진 하차라는 결정이 내려졌음에도 불구하고 방송화면 곳곳에 남겨진 그의 흔적들은 시청자들에게 기만적인 편집이라는 강한 인상을 심어주었습니다. 제작진은 기술적 한계를 이유로 내세울 수 있겠지만 시청자들이 원하는 것은 완벽한 무대 구성 이전에 제작진이 보여주는 책임있는 태도였습니다. 하차한 출연자가 리액션이나 단체 샷에 버젓이 등장하는 것은 남아서 최선을 다하는 다른 참가자들의 간절한 노력을 희석시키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이러한 어설픈 대응은 결국 시청자들로 하여금 프로그램의 출연자 검증 시스템 자체가 처음부터 작동하지 않았던 것은 아닌지 의심하게 만들었습니다. 대중이 분노하는 진짜 이유는 한 인물의 사생활 그 자체보다 그 문제를 다루는 프로그램의 방식이 너무나도 상업적이고 무책임했기 때문입니다.
시청률을 위해 논란을 방치하거나 혹은 시간이 해결해주길 기다리는 제작진의 안일함이 트로트를 진심으로 응원하던 수많은 팬의 가슴에 못을 박았습니다. 숙행 또한 본인이 피해자라고 주장하며 억울함을 토로하고 있으나 내용 증명을 받은 시점과 활동 시기가 겹친다는 구체적인 의혹들은 그의 진정성을 끊임없이 갉아먹고 있습니다. 만약 본인이 사전에 문제를 인지하고도 출연을 강행했다면 그것은 제작진과 동료 가수들 그리고 시청자 모두를 향한 명백한 기만행위가 됩니다. 단순히 사랑에 눈이 멀었다는 변명으로 덮기에는 이번 사건이 남긴 사회적 파장이 너무나 큽니다. 수백억대 재력가로 알려진 상대 남성에 대한 신상 털기와 자극적인 루머 생산은 사건의 본질을 흐릴 뿐만 아니라 무고한 희생자를 낳을 수 있는 위험한 전조입니다. 대중은 이제 더 이상의 자극적인 가십이 아닌 명확한 사실 확인과 그에 따른 엄중한 책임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제작진은 지금이라도 모든 녹화분에서 논란의 인물을 철저히 배제하고 향후 이러한 사태가 재발하지 않도록 출연자 검증 원칙을 전면 재수립해야 합니다. 진심 어린 사과와 투명한 공정성을 회복하는 것만이 무너진 신뢰를 되찾을 수 있는 유일한 대안입니다. 또한 숙행은 법적 다툼과는 별개로 자신의 사생활이 공적인 무대와 프로그램 전체에 끼친 막대한 지장에 대해 깊이 자숙해야 합니다. 노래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그 목소리가 나오는 배경이 깨끗해야 한다는 것은 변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트로트는 고달픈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건네는 장르입니다. 그 무대가 불륜 의혹과 법적 공방으로 얼룩진 채 편집의 빈틈만 보여준다면 더 이상 시청자들은 그곳에서 감동을 찾을 수 없습니다. 현역가왕 시즌 삼이 지금 마주한 것은 단순한 시청률 하락의 위기가 아니라 프로그램의 명예와 정통성이 통째로 무너질 수도 있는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시청자들은 단순히 흥미로운 볼거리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지지하는 아티스트가 정당한 환경에서 평가받기를 원합니다. 더 이상 제작진의 눈치 보기식 편집이나 무책임한 발언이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투명한 과정과 진실한 소통만이 이 거대한 논란의 폭풍을 잠재우고 트로트의 자존심을 지킬 수 있는 마지막 기회입니다. 우리는 이번 사태의 끝에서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도덕적 기준과 방송 윤리가 어떻게 실현되는지를 엄중히 지켜볼 것입니다. 가수의 노래가 진정한 울림을 주기 위해서는 그가 서 있는 무대가 먼저 단단한 신뢰 위에 세워져야 한다는 평범하지만 무거운 교훈을 다시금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앞으로의 방송에서 현역가왕이 이 치명적인 상처를 어떻게 치유하고 다시금 시청자들의 마음을 돌려놓을 수 있을지 모든 대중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실망이 컸던 만큼 다시 신뢰를 쌓는 길은 멀고도 험난하겠지만 오직 진실과 정직함만으로 승부하는 것만이 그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정답임을 제작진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트로트계에 남긴 뼈아픈 기록이며 동시에 오디션 프로그램이 가져야 할 책임감이 무엇인지를 일깨워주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남을 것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의 논란보다 노래 그 자체가 주인공이 되는 무대를 기대하며 대중은 제작진의 다음 행보를 끝까지 감시하고 지켜볼 것입니다. 유부남의 정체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은 이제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이번 사건의 본질을 관통하는 가장 핵심적인 화두가 되었습니다. 대중은 그 남성의 실체에 따라 숙행이 주장하는 피해자 서사의 진위 여부를 판단하려 하고 있습니다. 수백억대 재력가라는 소문이 사실이라면 그가 가진 경제적 힘이 관계의 형성뿐만 아니라 사건이 불거진 이후의 대응 과정에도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그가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 인물이라면 이번 사태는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도덕성과 책임에 대한 사회적 논의로 확산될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이러한 정체 추적 과정에서 무고한 주변인들이 피해를 입거나 확인되지 않은 신상 정보가 유포되는 현상은 우려스러운 대목입니다. 대중의 알 권리와 개인의 사생활 보호 사이에 아슬아슬한 줄타기가 이어지는 가운데 사건의 진실을 가려낼 수 있는 명확한 증거나 법적 판단이 나오기 전까지는 섣부른 추측을 경계해야 한다는 목소리도 높습니다. 숙행의 자진 하차에도 불구하고 방송화면 곳곳에 남은 그녀의 흔적들은 제작진의 편집 역량과 위기 관리 능력에 대한 의문을 증폭시켰습니다. 통편집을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단체 샷이나 리액션 장면에서 그녀의 얼굴이 노출된 것은 시청자들을 기만하는 행위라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제작진 입장에서는 이미 촬영된 방대한 분량의 데이터에서 특정 인물을 완벽하게 지워내는 작업이 기술적으로나 시간적으로 한계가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시청자들은 기술적인 어려움보다 원칙의 부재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논란이 된 출연자를 단호하게 배제하겠다는 선언이 화면을 통해 실현되지 않았을 때 프로그램의 공정성과 진정성은 훼손됩니다. 결국 이러한 편집의 허점은 남은 참가자들이 흘린 땀방울의 가치마저 희석시키고 시청자들이 무대에 온전히 집중하지 못하게 만드는 방해 요소가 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이 이번 사태에 대해 이토록 크게 실망한 근본적인 이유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특수성에 있습니다. 트로트는 중장년층을 중심으로 한 두터운 팬덤의 지지와 신뢰를 바탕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팬들은 가수의 실력뿐만 아니라 그들이 걸어온 삶의 궤적과 인성에 깊은 가치를 부여합니다. 숙행 역시 그동안 쌓아온 친근하고 당당한 이미지로 사랑받아왔기에 이번 논란은 팬들에게 배신감에 가까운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특히 유부남과의 부적절한 관계 의혹은 주부 시청자층이 절대적인 프로그램의 성격상 가장 민감하게 받아들여질 수밖에 없는 지점입니다. 사생활은 개인의 영역이라 할 수 있지만 대중의 사랑을 먹고 사는 공인에게는 그 사생활조차 신뢰의 척도가 된다는 사실을 이번 사건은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사건의 현재 진행형 속에서 숙행이 선택해야 할 길은 명확해 보입니다. 법적인 공방을 통해 결백을 입증하는 것과 별개로 대중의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는 더 투명하고 진솔한 소통이 필요합니다. 단순히 몰랐다는 해명만으로는 이미 어긋난 타임라인에 대한 대중의 의심을 거두기 부족합니다. 어느 시점에 사실을 인지했는지, 그리고 그 이후 어떤 책임을 지려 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이 뒤따라야 합니다. 또한 제작진 역시 시청률이라는 지표에 매몰되어 논란을 방치하거나 어설픈 편집으로 상황을 모면하려 해서는 안 됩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의 생명은 출연자 검증의 철저함과 사후 처리의 명확함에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출연자 계약 시 도덕적 해이에 대한 책임을 묻는 시스템을 강화해야 한다는 지적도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사태의 결말은 단순히 누가 남고 누가 떠나느냐의 문제를 넘어 한국 방송계의 출연자 관리 시스템 전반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유부남의 정체에 대한 자극적인 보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대를 준비하는 수많은 가수들이 공정하게 평가받고 시청자들이 순수하게 노래에 감동할 수 있는 환경을 되찾는 일입니다. 숙행 개인에게는 가혹한 시간이겠지만 이 진통을 거쳐야만 트로트판이 더 건강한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사건의 그림자가 현역가왕 화면 밖으로 사라지기 위해서는 자극적인 추측 대신 책임 있는 설명과 진심 어린 반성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시청자들은 여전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화려한 조명 뒤에 숨겨진 불편한 진실이 아니라 무대 위에서 뿜어져 나오는 순수한 열정과 감동의 목소리를 말입니다. 신뢰를 회복하는 길은 멀고도 험난하겠지만 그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만이 실망한 관객들의 마음을 돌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러한 논란 속에서도 현역가왕 시즌 삼은 계속해서 진행되어야 하며 남은 참가자들은 자신들의 무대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제작진은 이번 사태를 반면교사 삼아 앞으로의 방송 분량에서 더욱 철저한 편집과 공정한 운영을 보여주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단지 한 명의 탈락이나 하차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프로그램 전체가 지향하는 가치가 무엇인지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노래가 가진 진정한 힘은 투명한 신뢰 위에서만 발휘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모두가 명심해야 할 때입니다. 숙행 사건이 남긴 숙제는 우리 대중문화계가 한 단계 성숙해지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 될 것이며 그 과정의 끝에 대중이 다시 박수를 보낼 수 있는 무대가 기다리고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더 나아가 연예인 출연자 검증에 대한 사회적 기준도 재정립될 필요가 있습니다. 단순히 법적인 하자가 없다고 해서 모든 것이 허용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시청자들은 공인에게 기대하는 도덕적 눈높이가 매우 높으며 이를 충족시키지 못했을 때 돌아오는 냉담한 반응은 그 어느 때보다 빠르고 강력합니다. 제작진은 시청률이라는 단기적인 성과에 급급하여 논란이 예상되는 출연자를 무리하게 섭외하거나 편집으로 감추려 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문제를 정면으로 돌파하고 투명하게 공개하는 것만이 장기적으로 프로그램의 생명력을 연장하는 길입니다. 숙행 역시 이번 일을 계기로 자신의 삶과 예술에 대해 깊이 성찰하는 시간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진심 어린 사과와 책임있는 행동만이 그녀가 다시 무대에 설 수 있는 유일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들에게도 신중한 태도가 요구됩니다. 자극적인 폭로나 확인되지 않은 정보에 휩쓸려 또 다른 가해를 가하는 행위는 지양해야 합니다. 비판은 정당한 사실에 근거해야 하며 감정적인 비난보다는 시스템의 개선을 요구하는 성숙한 시민의식이 필요합니다. 이번 사건은 한 가수의 일탈이나 제작진의 실수로만 치부하기에는 우리 사회의 단면을 너무나 명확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정과 신뢰라는 가치가 방송과 예술의 영역에서 어떻게 실현되어야 하는지 모두가 함께 고민해봐야 할 시점입니다. 숙행의 하차와 남겨진 흔적들이 우리에게 던진 질문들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우리 곁에 머물며 더 나은 방송 문화를 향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